몇 년 이렇게 쓰고
네네.
아.
통일교는 통일교대로.
그 신천지 원년이 언젠데요?
자기들은 1984년이라고 주장은 해요.
84년.
예, 주장은 하는데 사실 80년대부터를 뿌리로 좀 봐야 되고 시작은 1984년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.
1984년.
예.
네.
어. <laughs>
그러고 또 하나를 이제 포괄적으로 설명을 드린다면
재밌으세요?
아, 재밌네. 아니, 나 너무 아니, 나는 도대체 아니 저는 깜짝
<laughs> 나중에 체육교 하나 만들면 잘 될 거야.
아니 저는 신천지가 그렇게 규모가 큰 건 줄은 몰랐어요.
그런 것도 모르면 되나, 선수인데.
커요, 커요.
근데 그 무슨 체육대회인가 하는
어.
예.
영상을 보고 그때
예.
뭐 5만, 7만.
저는 진짜 놀랐어요.
그럼 과학.
왜냐하면 이단 사이비 종교의 특징은 기성 종교라든가 기성 사회로부터 이게 배척당하게 돼 있어요.
과학이 영어로 뭐야? 사이언스. 어.
왜냐하면 자기들끼리 막 쑥덕쑥덕해서 만든 거니까.
네.
그러니까 누가 그걸 받아주겠어요.
어.
우리는 공자, 맹자 적어도 이 정도는 되거나 소크라테스 정도는 돼야 받아주는 건데
사이언스.
네.
아무도 안 받.